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아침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카메라를 들고 무작정 마당으로 뛰어나왔어요. 새해 들어서 제주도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오늘도 지금 눈이 펑펑 오고 있는데요. 육지에도 눈이 많이 왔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하지만 육지에 눈 오는 풍경과 또 이렇게 제주도 애월읍 시골에 눈 오는 풍경은 좀 다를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눈 오는 풍경 보여드리고 또 저희 집 주변으로 어, 어떤 모습인지, 제가 그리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고고! 토요일 주말 아침 온 가족이 게임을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집 안에서 보는 이 창밖의 모습은 어떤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먼저 뒷베란다의 세탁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도 눈이 엄청나게 펑펑 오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부엌을 볼까요? 부엌 정면에도 싱크대 앞에 창이 역시 크게 나 있죠. 부엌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뻥 뚫리는 정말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가 작업하는 제 책상이자 제 컴퓨터 자리죠. 여기도 창밖에 이렇게 크게 창이 나 있어서 저희가 여기를 주출입구로 또 쓰기도 하는데 마당이 너무 잘 보여서 이 자리가 좋습니다. 아주 지금 게임하느라고 진지한 아가들의 모습입니다. <laughs> 안방도 역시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커튼만 열려 있으면 바깥 날씨를 누워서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죠. 저희가 사는 이 타운하우스, 이 주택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창이 많아서 바깥 풍경 그리고 자연과 굉장히 좀 가까운 느낌으로 지내고 있어요.
좋다. 우와, 멋지다. 우와, 아빠 눈 굴린다.
아빠 눈 굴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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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공 굴러간다.
어떻게 굴렸어?
<laughs>
누르면서 굴려, 누르면서.
굴려라, 굴려라.
터지는 거 봐. 어, 아빠 너무 힘들어 지금.
와, 저 거대한 눈은 누구인가? 와, 엄청 크다. 엥? 고, 그렇게 얼굴 그것만 돼?
앞만 보면
오이. 이야. 귀도 붙여줘, 귀도.
한 잔만 보고
눈으로 붙이면 돼, 찬영이. 스티커 붙이듯이. 걸어야 되잖아. 와, 이거 봐, 이거 봐. 아빠가 이거 강화시켜놨어. 우리 이제 눈에서 안 미끄러진대.
이제 안 미끄러져. 어디든 갈 수 있어.
와. 제설이 다 된 길에서 체인을 개선. 자, 갑니다.
여기는 제설이 다 됐네. 제설이 다 됐어.
요, 요 앞에도 좀 찍어주세요.
네. 평화로는 제설이 됐네요.
지금 시속.
와, 눈보라다. 우와. 우와, 저기 살려주세요.
이러나 저러나 사정이 요즘 어려워서 외출이 좀 힘든 것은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니까 집안에서 어, 멋진 풍경들 보면서 힐링하고 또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 안녕.